자, 보면 모집단에서 크기가 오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엑스바라고 합시다. 좋아요. 그리고 다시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어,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와이바라고 하자. 표본 평균이 지금 엑스바, 와이바 이렇게 지금 몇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럼 자, 일단 첫 번째 이야기 엔엑스바요. 괜찮아요? 표본 평균 엑스바에 대한 정규분포는요. m, 자, 표본의 크기가 오였어요. 그럼 루트 m분의 시그마, 루트 오분의 십이니까 루트 오분의 십은 이 루트 오요. 이게 표본 평균 엑스바에 대한 표준 편차가 될 거죠. 괜찮습니까? 나를 따라요. 그런데 자, 볼게요. 요 표현 볼게요. 삼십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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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충 m인데, 맞아? 삼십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반땡 이분의 일이래요. 그럼 결국 m값이 삼십육이라는 거죠. 반땡 영 점 오요. 괜찮습니까? 아, 그렇구나. m값이 삼십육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자, 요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y바라고 하였으니 얘를 홀롤로 다시 써보게 되면, 자, 나는 m 대신 삼십육을 대입하게 되면 칠십이 이십사의 제곱이었는데 거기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한대. 그러면 엔와이바라고 내가 할게. 자, 크기가 구인 표본 평균 괜찮아요? 그게 지금 와이바인 거야. 그럼 나는 칠십이 콤마 괜찮아요? 자, 나 표본의 크기가 구니까 루트 구분의 이십사 맞아요? 삼분의 이십사니까 팔의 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 맞지? 예. 자, 그러면서 나한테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나를 봐봐. 나를 보시게 되면 산을 그릴 거고 여기가 지금 칠십인데, 자, 여러분한테 구하라는 거 나예요. m값 구한 거 몇? 삼십육이라는 거 구해냈어. 자, x바에 대한 분산이요. 예, 표본평균 x바에 대한 분산. 그게 바로 나인 거잖아. x바의 표본 편차가, 표준 편차가 이 루트 오니까 예. 나를 제곱하면 그것이 분산. 그러니까 얘가 몇이야? 이십인 거야. 예. 그럼 삼십육 더하기 이십. 나예요. 오십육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여기를 묻고 있어. 이게 답이라는 거 맞지? 괜찮아? 그럼 얘들아, 이 길이 몇이야? 길이 자체는 홀롤롤롤로 십육인 거 맞지? 예. 십육은 z 곱하기 팔. 그래서 이때 z의 값이 뭐? 이. z의 값이 이일 때 확률 영 점 사칠칠이 맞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구하는 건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칠칠을 빼게 되면 영 점 영이팔. 답 구해주실 수 있다, 없다? 있다.